국민통일방송 5월 기획특집 남북중 세여자 이야기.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이성희입니다. 북한은 대외무역의 90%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시대 들어 두 나라 관계가 예전 같지 못하지만 북한과 중국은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매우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한국에게도 중국은 중요하죠. 중국에 유학 온 외국인 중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고요. 이 한국의 무역 규모를 보면 중국과의 무역이 일본과 미국을 합친 것보다 더 많습니다. 남과 북은 지금 분단돼 있지만 한민족을 이루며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남한, 북한, 중국 세 나라 사람들은 서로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요? 1980년대에 태어나서 90년대에 어린 시절을 보낸 남한과 북한, 중국의 청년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세 나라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들여다봅니다. 네, 먼저 청취자들께 저희를 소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하나 씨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하나라고 하고요. 1988년생이고요. 지금은 요리학과 전공하면서 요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첸첸 씨.
네, 안녕하세요. 첸첸입니다. 89년생, 지금 서울에 있는 동국대학교에서 다니고 있습니다.
네, 저는 국민통일방송의 이성희 아나운서라고 하고요. 저는 조금 일찍 태어난 84년생입니다.
아,
<laughs> 저희가 태어나고 자랐던 1980년대 말에 큰 격변이 있었습니다.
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잠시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들으셨던 장면이요. 88 올림픽 서울에서 개최된 개회식 선언 장면이고요. 두 번째로 들으셨던 장면이 89년 평양에서 열린 세계 제13차 청년 학생 축전 장면이었고요. 마지막은 동독의 베를린 장벽이 무너질 때 시민들이 환호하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음, 네.
참 이런 격변의 시기에 저희가 태어났어요.
네.
예, 저는 84년생이기 때문에 이 나이가 조금 그때는 조금 더 하나 씨와 텐텐 씨보다 좀 먹었어가지고 기억이 어렴풋이 나거든요.
네네. 네.
<laughs> 88 올림픽 때 굴렁쇠 굴리던 그 소년도 좀 기억이 나고요.
네.
근데 두 분은 몇 살 때부터 정확히 어느 정도 기억이 좀 남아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5살, 6살 때부터 기억이 나고요.
5살, 93, 4년?
예, 예. 3, 4년 맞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아까 그 세계 청년 학생 축전은 기억 안 나시죠? 2살이니까.
기억은 안 나는데요. 그 이후에 북한에서 그런, 그때 당시 영상이랑 나중에 또 임수경 뭐 왔던 그거를 계속 내보냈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좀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
그 장면을 좀 많이 보셨고, 첸첸은 몇 살 정도 때?
예.
저도 비슷하게 한 5살, 6살 정도?
음,
5살, 6살 정도? 그러면은 한 94, 5년
네.
음.
정도 되겠네요. 하나 씨는 김일성 사망 당시가 몇 년이었고 좀 기억이 나세요? 당시 상황이?
기억이 나죠. 완전 또렷이 기억나죠. 예.
그게 1994년 7월 8일 날이었거든요.
94년. 아, 날짜까지 기억을 하시네요.
네. 하도 교육을 들어서. <laughs> 예.
네. 그때 당시에 7월에 사망을 했을 때 영상을 보면 북한 주민들이 정말 막 울고 그랬는데 혹시 하나 씨도 그렇게 우셨나요?
네네. 네네.
서글프게?
일단 울긴 했어요. 안 울면 안 돼요. 그래서 울어야 돼요. 아니면 그 충성심이.
근데 아기 때잖아요.
근데 그래도 뭔가 그런 걸 다 해야 돼요. 근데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는 그때 제가 유치원이었고요.
음,
그리고 뭔가 이런 어, 네, 강당 같은 데 모여서 초상화 앞에서 되게 막 울었던 기억이 나는데 일단 선생님들이 먼저 울어요.
음, 음,
근데 애들은 사실 어리니까 그런 감정이 많지가 않아요.
음. 그쵸.
근데 누가 먼저 울어야 될지를 눈치를 보는 거죠. 근데 한 명이 울게 되면 또 다 따라서 울어요.
음,
왜냐면 애들이라는 게 사실 그렇잖아요.
아,
누가 울면 막 같이 따라 울잖아요.
네.
그런 감정으로 사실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 뭐 억지 울음 이렇게 막 계속 내는 것도 힘든데 중국은 북한과 가깝잖아요.
그렇죠.
네.
첸첸은 당시 94년도에 김일성이 죽었다는 거 좀 기억이 남는 거 있어요?
그냥 TV를 통해서 누가 죽었다 그런 거까지만 인식했어요.
음,
아, 딱 거기까지.
네.
이게 중요한 사건은 아니었군요.
저한테는 뭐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사실 남한 같은 경우는 김일성이 사망을 했을 때 정말 난리 난리, 그 난리가 없었는데, 뭐, 김일성이 죽었기 때문에 북한이 곧 붕괴가 될 것이다.
아, 예, <laughs> 예,
전쟁 날지 모른다 해가지고, 막 라면, 뭐 생수 사느라고 마트나 뭐 가게를 가면 나만 아는 게 없었어요, 정말. 뭐 부탄가스 이런 거 사가지고 집에서 해 먹으려고 정말 저희 집도 라면을 좀 <laughs> 사놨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정말 같은 이 사건을 두고도 세 나라의 그 반응이 좀 많이 달랐던 기억이 있네요.
대박이다. 네. 어, 아,
네.
근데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실 흥미로운 걸 좀 발견을 했는데요.
네네네.
5, 6살이면 지도자가 누군지는 잘 모르는 게 정상이거든요.
네. 아, 네.
첸첸은 6살 때 지도자 누구였는지 기억나요?
네, 짱점인인 것 같아요.
나이.
나이는 모르겠어요.
장쩌민의 그 어린 시절이 어땠다 이런 거 혹시 기억이나 교육받은 거 있어요?
없어요. 그냥 TV에서 자주 나와서 아, 지도자구나 그런 거만 알아요.
없어요? 음. 부모님이 뭐 교육을 해주신다거나, 아, 전혀 없었고요.
네네, 없어요. 네네.
하나 씨는 어땠어요?
저희 일단은 제 기억으로는 5살 때 유치원에 들어갔어요.
네.
그때부터 일단 교육이 시작되는데요.
그 김일성에 대한,
그럼요. 예, 김일성이 그 태어난 그 곳부터 아예 모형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 유치원마다.
음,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면서 배우거든요. 그래서 초상화에 대해서도 배우고 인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배우고 전부 다 그게 시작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는 모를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어디서 태어났는지 뭐 했고 이걸 다 외워야 되거든요.
아, 아, 외워요. 어린 아이들도?
어린 시절에 대해서. 예.
그렇군요. 저는 제가 6살 때 노태우 대통령이 있었는데, 뭐 대통령이 뭐 몇 살이고 어린 시절에 뭐 했고 이런 거 교육 당연히 안 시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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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첸첸이랑 비슷하게 그냥 대통령이구나.
네.
<laughs> 그냥 거기까지만 알았던 기억이 있네요.
네.
저희 남북중 세 나라 이 아이들이 자랄 때 지도자에 대한 인식이 어땠는지도 좀 궁금한데, 북한 가정에는 특이한 게 김일성과 김정일의 사진이 걸려 있죠.
그렇죠. 모든 집에 걸려 있죠.
음,
그러니까 집뿐만 아니에요. 어떤 이런 그 내부 공간엔 다 있어요.
어, 혹시 집안에는 이 사진에 먼지가 쌓이면 어떻게 돼요?
네. 네. 안 되죠. 일단은 그 마을마다 그 곳마다 인민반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 뭐 정기적으로 그 인민반장이 있어가지고요. 정기적으로 돌아다니면서 검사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먼지가 있을 경우에는 뭐 생활총화나 이런 거 할 때 약간 비판 대상이 되기도 하고요.
음,
뭐 옛날에는 뭐 초범일 때는 뭐 감옥도 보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뭐 시범 뭐 이런 걸로 해서 한 번인가.
아, 그래요?
예, 예, 예.
10원 게임 이런 건가요?
근데 보통은 그냥 뭐 생활총화하는 정도로 끝내고요.
음. 아,
그래서 항상 그 두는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그 전날 <laughs> 미리 먼지 청소를 하는 거죠.
청소하고.
닦고 막.
그 또 막 홍수나거나 하면 뭐 물에 떠내려가면 뭐 초상화만 건져오고 막 이런 것도 있지 않아요?
네. 아니 그게 홍수뿐만 아니라 뭐 집에 불이 나거나 뭐 무너지거나 하면 무조건 초상화.
음,
자기 자식을 심지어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자기 자식을 못 데리고 나와도 그거를 안고 나오고. 근데 그렇게 나오면 막 영웅 칭호를 받고
어,
음,
그 뭐 자기 자식을 못 살리고 초상화를 안고 나왔는데 그 부모를 욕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고 잘했다고 막 영웅 칭호를 받는 그런 예, 상황 그런 나라예요.
어머. 사진이 자식보다 중요한 그런 나라네요.
네.
첸첸, 혹시 중국에서 모택동이나 등소평 사진이 집에 걸려 있었나요?
네. 네. 지금은 없는데 옛날에 있었어요.
음,
어,
우리 할머니 때 그때 좀 여행이었어요.
아,
아, 그때 필수로 걸어야 했던 거예요?
필수 아니에요.
필수 아니고, 그거는 그러면 그냥 정말
네.
어,
자발적으로
네,
흠모?
존경하는,
네.
흠모의 마음?
어,
그때 너무 존경스러운 사람이라서 자기가 걸어놓고,
음, 그냥.
지금은 없어요.
아, 근데 중국 보면 지도자 사진이 달려있는 달력들이 있잖아요.
네, 지금 많이 있어요.
그 달력을 태하는 첸첸의 자세, 어땠나요?
아, 저요? 그냥 지도자구나. 그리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 뭐 전화 받고 딱 메모하는 거 있으면 바로 달력에 쓰는 적이 있었어요.
<laughs> 지도자 사진에다가
아, 사진 그 밑에다가?
북한은 상상할 수 없는,
아, 그럼요. 상상할 수조차 없죠.
어,
신문에 나오는 그 일면에 얼굴이 나오면 그건 따로 복원해서 다시 받쳐야 돼요.
아, 그렇군요.
네.
남한에서도 대통령 사진 집에 간직해놓고 있는 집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아요.
북한만 그런가요?
네.
아, 네.
각각 저희가 7살 전에 각자의 나라에 대한 최고 지도자들에 대한 생각을 한마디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음.
저는 세계의 신?
아, 김일성이 세계의 신이다.
네.
요렇게
네, 김일성이 세계의 신이다? 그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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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렇게 생각을 했었다.
왜냐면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고 진짜 그런 줄 알았으니까요.
음,
예.
첸첸 어때요?
어렸을 때 할머니, 어머니 이야기 많이 들어서 먹태동 되게 유명하고 존경스러운 사람 인물이라고 그렇게 느꼈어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지도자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아무 생각이 없나요?
관심이.
<laughs> 관심 별로 별로 없어요.
그냥 지도자는 지도자, 나는 나.
네, 지도자는 지도자야. 네.
그렇죠.
음.
제가 6살 때 뭐 노태우 대통령이었는데 별명이 물태우였어요.
네. 아, 물렁물렁하다고.
아,
물렁물렁하다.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가 이제 권위주의가 무너지고
<laughs>
어,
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물태우 대통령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음,
네.
네, 정말 세 나라 지도자들에 대한 저희들의 생각도 이렇게 차이가 크네요. 그나저나 저희 어린 시절 자라온 가정 환경도 좀 궁금을 한데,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아버지께서 집에서 이제 요리를 해주신다거나 설거지를 해주신다거나 이런 것들이 좀 많았던, 뭐 지금보다는 덜 했겠던 그런 시대였지만 어떤 기억이 있냐면요.
음, 어, 아, 음, 네.
뭐 아빠가 도시락을 좀 싸주셨는데 그 도시락에 초록색 완두콩을 하트 모양으로 심어 놓으신 거예요.
아빠가 그런 것도 해요?
그래가지고 학교 가서 이제 친구들한테 부러움을 샀던 기억이 있는데 좀 자상했던 그런 편이셨던 것 같고 아버지 어머니가 이렇게 조금 싸우신다 그러면 어머니가 좀 더 자주 이기셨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아,
음.
그런 분위기에서 좀 자랐던 기억이 있는데 첸첸은 중국은 어때요? 가정 분위기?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 어머니 되게 바빠서 저는 집에서 밥을 잘 안 먹어요.
음.
그리고 아버지는 요리하면 어머니는 그냥 옆에서 도와주고, 아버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밥 해주시고 어머니 늦잠 자는 적이도 있어요. <laughs> 네네.
어머니 늦잠 자시고 아버지 도시락 밥 챙겨주시고 그 두 분이 좀 어느 분이 목소리가 좀 더 크세요?
네.
<laughs> 어머니.
어머니요. <laughs> 네.
아, 부럽네요. <laughs> 하나 씨는 북한 어때요?
아, 아니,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laughs> 모습들이에요.
아, 그래요?
완전 반대거든요. 그쵸.
가부장적인,
음,
되게 옛날엔 또 특히나 지금보다 심했거든요. 그래서 가부장적인 그런 게 되게 심했고, 막, 남자는 하늘이다.
음,
그래서 남자는 절대 부엌에 들어갈 수 없다.
아, 아, 그래요.
막 이런 거? 네, 그래서 아빠, 엄마가 막 싸우거나 이래도 사실 아빠가 좀 더 그 당시에는 목소리가 크지 않았나.
음, 야, 그러면은 참 한국에 요즘에 요리하는 남자들 이해 못 하겠네요.
예. 그쵸. 좀 많이 욕하죠. 아, 정말 남자가 지금 뭐 하는 짓이냐, 뭐, 이런 아마 시선을 받을 것 같아요.
지금도, 지금도 그럴까요?
내 생각에는요. 그러니까 지금 많이 그래도 바뀌긴 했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거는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요?
음, 그건 아직 좀
음.
예, 예.
북한 남자 만나는 거 조금 고려해 보셔야 될 듯 <laughs> 합니다.
아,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예.
<laughs>
자, 저 어렸을 때는 기억나는 게요. 과자 종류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뭐, 새우땡 과자도 있었고, 고래땡 과자도 있었고, <laughs> 좀 그런 해산물 과자도 <laughs> 좀 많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 아, 예. 아, 아, 참 오래가네.
중국도 과자 종류 좀 많은 편이었어요?
네, 너무 많아요.
어떤 과자 제일 기억에 남아요?
하나 씨랑 비슷하게 그 손가락 과자 좀 기억 남은 것 같아요.
어, 북한에도 손가락 과자 있어요?
아, 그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사실 북한의 과자나 이런 종류가 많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되게 좀 그런 사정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막 옥수수 가루 섞고 이러니까 사실 맛은 없거든요.
음.
근데 중국에서 들어오는 과자들이 있는데 거기서 가장 많이 들어오고 인기가 있었던 과자가 방금 첸첸이 얘기한 그 손가락 과자였거든요.
아, 아, 달달하면서 길다란.
네,
그게 진짜 최고로 맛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왜 손가락처럼 길게 생겨가지고요.
어,
거기에 약간 겉에 설탕이 이렇게 묻혀져 있거든요.
음.
그래서
네.
아,
하얀색 또 되게 보기에도 <laughs> 맛있어 보이는 딱 맞았죠.
애들 입맛에 딱 맞는 달달한.
완전 달달.
네.
음.
또 뭐 벽돌 과자라는 게 있다고 하던데 그건 뭐예요?
아, 예, 그게 약간 북한에서, 사실 그 북한에는 옛날에 장마당 시대 이전에 그러니까 상점 위주로 돌아갔어요.
음.
그래서 나라에서 운영하는 상점에서 물건을 구입하는데 거기서 이런 명절이나 아니면 이럴 때마다 그 뭐 기름도 주기도 하는데 가끔 과자도 줘요.
네. 음.
뭐 과자 뭐 2kg 뭐 세대당 뭐 몇 그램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주는데 이 벽돌 과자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저희끼리.
어, 왜 벽돌 과자인가요?
왜냐하면 벽돌처럼 딱딱하거든요. 못 먹어. <laughs> 그냥 못 먹어요.
중국에도 벽돌 과자 있어요?
없죠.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뭐 이런 가마솥에 쪄서 먹어야 되는 그런 과자.
쪄서 먹어야 되는 과자인데.
<laughs> 예.
아이고, 참. 저는 이제 뭐 설 때나 이럴, 설날 이럴 때는 지금은 없는 종합 과자 선물 세트가 있어가지고요.
음. 아,
굉장히 다양한 과자들이 들어있어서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뭐 과자 종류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굳이 선물 세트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있어요.
네.
1년에 두 번.
있겠죠. 있죠.
그때만 종합 선물 그 과자 같은 그 느낌을 받는 거죠.
그쵸. 그러면 생일 때, 부모님이 친구들 불러다가 혹시 생일 잔치 이런 거 했던 기억은 있어요?
네. 저희는 일단 없고요. 그런 기억이 전혀 없고요. 그렇지도 않아요.
음,
왜냐면 사실 일반 서민들은 그런 환경이 북한이 그 당시에 아니었잖아요.
음,
그런 상황이 못 됐었기 때문에 자기 집 식구끼리 밥을 챙겨 먹는 것도 사실 힘든 사정이었으니까 누구를 부를 <laughs> 그런 처지가 못
음, 음.
음,
되죠.
일단 우리 가족 먹는 것도 버겁기 때문에 중국은 어때요?
그렇죠. 예.
생일 잔치.
저, 저 친구 많이 불러서 부모님 맛있는 거 해주시고, 이렇게 선물도 받고,
음,
어,
케이크도 먹고, 그런 <laughs> 추억 많이 남았어요.
음. 저도 비슷해요. 이제 저희 부모님이 워낙 바쁘셔가지고 생일 잔치를 직접 해주지는 않았지만 당시 분위기가 어땠냐면 생일이면 학교에서 친구들이 돈을 모아서 친구 선물 사주고 또 초대를 해서 잘 사는 집은 또 피자집을 데리고 가요.
음, 예.
<laughs> 어머니께서
음,
돈 있는 집.
돈을 주셔가지고 피자 선물을 쫙 해주시고 집으로 초대하면 한상 가득히 채워가지고 애들 두둑히 먹여서 보내고 네, 했었던 기억이 있네요.
예. 아, 부럽다.
두 분은 어린 시절에 가장 갖고 싶었던 물건 혹시 있어요? 하나씩?
예, 전 당연히 있어요. 왜냐면 저는 바이올린이었어요.
어,
예, 왜냐면 그게 제가 어렸을 때 원래 꿈이 유치원 때죠.
음,
그때 꿈이 원래 바이올리니스트였어요. 바이올린 연주자가 꿈이었는데 그래서 사실 갖고 싶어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저는 환경이었었기 때문에 그냥 몰래 하는 걸 바라보고 했던 기억이 나요.
어, 네. 음, 음. 저도 사실 바이올린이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없어서라기보다는 어렸을 때 피아노 학원을 갔는데 그 피아노 학원에서 바이올린을 동시에 가르쳤는데 집에서 어머니께서 두 개 다 가르치긴 좀 어려우셨고 하나를 이제 피아노를 선택을 하셨는데 이제 그 바이올린을 띵 이거 한 번을 못해서 성인이 돼서까지
아, 아, 네. 네, 예. 아,
네, 한이 있어요.
예, 내가 언젠가는 바이올린을 하리라 그런 마음이 있었네요.
음,
첸첸은 혹시 갖고 싶었던 물건 있어요?
뭐 특별하게 가고 싶은 거 없는 것 같아요.
음,
단지 나중에 제가 그림 좀 배웠는데 대학교 가고 싶은데 어머니가 반대하셨어요.
음,
그 비용 많이 들어가서 지금 그거 한 남아 있어요.
네. 뭐, 없는 게 없이 다 갖고 있었기 때문에 갖고
아.
예, 네, 그 별로 그 욕망 같은 거 없어요.
싶었던 건 없고, <laughs>
<laughs>
그냥,
점점 저만 되게 암울한 추억이 <laughs> 저만 아무것도 못 해봤고
아, 그러니까요. 그 좀 안타깝네요.
씁쓸하다.
네,
그래요. 또 제가 6학년, 5학년 때 정말 충격적인 가수 한 명이 등장을 하는데 서태지와 아이들이거든요.
아, 예.
네네, 알아요.
정말 일생일대에 정말 가장 다른 그 랩이라고 하죠.
네.
가만히 뭐 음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말하듯이 하는 가사인데 그런 것들을 했던 서태지를 소풍을 가면 애들이 맨날 그 춤이나 노래를 준비해 왔었는데 혹시 하나 씨는 유행했던 노래나 춤 기억나는 거 있어요?
네네네네. 네. 어, 있긴 있어요. 이게, 사실 북한의 노래는 대부분이 다 사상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김일성, 김정일 이름이 다 들어가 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어떤 그 영화에서 그 홍도야 울지 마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그게 사실 북한 영화인데 그런 노래가 나왔었어요.
그죠? 음. 남한 노래잖아요.
그게 영화의 배경이 남한도 나오고 뭐 일본도 나오고 약간 이런 영화적 배경이었거든요.
음. 아,
그래서 그 노래가 되게 유행을 했는데 나중에 그거를 사실 못 부르게 했거든요. 근데 그걸 되게 많이 유행을 했고 엄마들도 되게 많이 불렀었고 엄마 아빠들 예.
어. 처음에는 그게, 네. 90년대 중반인데도 그 노래가 있었네요.
예, 예.
혹시 첸첸은 기억나는 가수, 노래?
네네네, 있어요. 초등학교 때 남자 세 명 팀으로 나와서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되게 청춘이고 활력 있고 그때 되게 여행했어요.
음, 음. 이름이 뭐예요?
중국말로 하면 小虎队. <laughs>
아니, 못 따라하겠어.
<laughs> 小虎队.
샤오호띠?
<laughs>
어, 그 노래는 사상 노래 아니죠?
아니죠.
네, 저는 아니에요.
아, 전혀 아니고 청춘들의 어떤 그런 사랑 이야기?
사랑도 있고 그리고 뭐 젊은 사람 좋아하는 꿈이 대해서 가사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또 저희 어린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날이 있어요.
네.
한국에서 어린이날이라고 5월 5일인데요.
네네네.
공휴일이라서 빨간 날이라서 쉬기도 하고 또 이제 그날 뭐 저는 선물을 기다리느라고 전날 밤을 설쳤던 기억도 있고 자그마한 선물이라도 뭐 인형이나 연필이나 색연필을 받더라도 기분이 너무 좋았던 혹은 뭐 놀이동산에 가서 놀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 북한도 혹시 어린이를 위한 날 있나요?
네. 네. 아, 예. 아, 어린이날 있어요.
음.
국제 뭐 아동절이라고도 있고요. 있는데 사실 그날에 그 어린이날이 기억이 지금 안 나는 거는 분명히 선물이나 이런 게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또 뭐 국제 뭐 청소년 뭐 그런 날이 있어요.
네.
그게 6월 6일인데 그날은 그러니까 쉬지는 않고요.
아, 음.
그날 그러니까 도시락을 싸가지고 소풍을 가요. 단체로 학교에서.
아,
그래서 아마 그날이 좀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laughs> 날이라 기억이 남기도 하고요.
맛있는 걸 좀 먹을 수 있는 날.
또 그날 제 아빠 생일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예, 기억이 남아요.
아, 도시락도 좀 맛있는 거 싸가시고,
그쵸. 저희 또 엄마가 도시락만큼은 되게 잘 싸주셨거든요.
최고로 해주시고.
예, 예.
중국도 있어요, 그런 날?
네, 어린이날 6월 1일이에요.
6월 1일.
6월 1일.
음, 그날 어떤 행사들이 있나요?
네. 근데 학교 안 가고 행사 있어요.
음,
어린이들이 다 모아서 어머니한테 뭐 새로운 옷을 받고 용돈도 받고 그때 제일 좋은 거 아이스크림 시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음.
혹시 기억에 남는 선물 있어요?
그냥 옷을 많이 네, 사주셨어요.
옷을 많이 사주셨어요? 또 여자아이라서 옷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셨나 봐요.
아, 네네. <laughs> 치마요, 그 정도.
네. 저희들의 어린 시절을 이렇게 한번 쭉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색깔로 저희 어린 시절을 한번 표현을 해보면 좋겠어요. 하나 씨는 어떤 색깔?
저는 뭐, 저를 색깔로 표현한다면 하얀색?
왜 하얀색인가요?
참, 들으면 뭐, 되게 깨끗해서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순백의 색깔.
사실 그렇진 않고요. <laughs> 저 되게 약간 백지장 같은 삶이었어요, 되게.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사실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는 그 잠깐의 그 바이올린 연주자가 꿈이었긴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그냥 사실 포기했기 때문에 전혀 생각 안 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고 싶은 게 없었고요.
음, 음,
그냥 어차피 할 수 없다고 그 단정을 지어버리다 보니까 그냥 정말 백지장 같이 머릿속이 하얀?
음.
뭐 하고 싶은 게
아,
음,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얀색이라고.
예, 예.
아, 참.
비어 있어요.
참 이게
아,
왜 북한 얘기하면 마음이 <laughs> 씁쓸해지는지 참.
그러네요. 아이고 정말 이렇게 계속 씁쓸.
<laughs> 첸첸 씨, 어떤 색깔인가요?
저는요, 빨간색이에요.
정열적인 빨간색, 왜요?
저 빨간색 되게 싫어하거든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돈도 없고 어머니한테 뭐 옷을 받고 어머니가 항상 빨간색 속옷 사주시고 양말도 사주시고 되게 촌스러워서 근데 다른 것도 살 수 없는데 되게 싫어했어요.
아, 아,
어렸을 때 추억이.
첸첸은 어렸을 때 갖고 싶은 것도 없고 <laughs> 색깔 싫은 것도 빨간색이라서 <laughs> 기억나는 게 빨간색이고,
다 있었으니까.
네.
네, 저는 하늘색이에요. 낮과 밤을 칭하자면 낮은 하늘이 있기 때문에 하늘이 밝고 하늘색이잖아요.
아, 네.
좀 어렸을 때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낮에 좀 활동적으로 뛰어놀고
음,
네.
또 볼 수 있는 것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돌아가고 싶은 그런 밝은 하늘색이네요. 얘기하다 보니까 하나씩 눈치를 자꾸 보게 돼요.
음.
<laughs>
저도 지금 두 사람 <laughs> 눈치를 보게 돼요. 저만 계속 침을 해서.
그러니까요. 그래요.
음.
네, 어린 시절 기억은 아련하고 돌이켜보면 큰 차이가 느껴지는 듯 안 느껴지는 듯 했던 그런 이야기들인 것 같아요.
네.
네, 지금까지 하나 씨 그리고 첸첸 씨와 함께 남북중 세여자 이야기 함께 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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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990년대에 들어서면서 남한과 중국, 북한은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북한은 사회주의의 붕괴로, 통치의 실패로 1990년대 중반 수백만 명이 굶어 죽게 됩니다. 반면 중국과 한국은 발전을 이어가게 되는데요. 이 속에서 세 나라의 아이들은 어떻게 자라났는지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